보겠습니다.
냉장고가 시원찮은데.
이야, 뭐가 가득 차 있어요.
어, 내가 식재료들을 좋아하니까.
네. 네. 아, 바로 오시는 거.
아, 닭 이따가 요리해줄 닭 재료.
네. 아, 닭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뭔지 모르겠는 통 같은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.
응, 네. 응.
야, 저거는 주인 아니면 모르겠다.
아, 몰라요.
<laughs>
이거는 뭐예요?
아, <laughs> 이거는 내가 온갖 요리에 다 넣는 건데 뭐냐면
네. 네.
간장?
내가 농사 지은 고추를 식초 장아찌를 했거든.
네. 식초 장아찌.
응, 장아찌를 했는데
아.
오, 식초 장아찌.
네.
그 장아찌 한 거를 갈았어, 믹서에다가.
네. 어.
그래가지고 요리 같은 거 할 때 넣으면은 되게 맛있어.
네.
이런 데다가 넣으면 맛있어.
장아찌.
내가 맛보게 해줄까? 맛있어.
오, 향 되게 좋다.
응, 응, 응.
고추 향이 나요.
고추니까.
갈아서 이걸 이렇게 넣은 거구나.
갈아서 한 거야. 그래서 이게
아.
어, 갈아서.
왜냐면 씹히지 않고 부드럽게 조미료가 되는 거예요.
예.
제가 오래 삭혔으니까.
오.
그 무칠 때 마늘하고 요거 넣으면 다른 양념 안 들어가도 되게 맛있어.
네.
발효돼가지고.
그래요.
진짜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는데요?
응, 맛있어. 맛있어.